드디어 타게 됐습니다. 아, 여기 KTM에 여기 하스크바나랑 같이 해서 딴 데를 갔는데 여기를 못 찾아가지고 헤맸습니다. 일단은 한번 보겠습니다. 얘들은 왜 여기 있지? 학생들은. 하스크바, SVARTPILEN 401입니다. 멋있네요. 재밌을 것 같네요. 보니까 한번 열심히 한번 타보겠습니다. 아우, 일단 저쪽으로 가서, 일단, 의외로 400cc 치고는 가벼운 것 같아요. 엄청 가볍습니다. 어우, 시트가 되게 높네요. 야, 시트가 이렇게 높네요. <laughs> 제가 다리가 긴 편인데도 옷 때문에 그러나? 어우, 빡빡한데요? 어우, 메타 멋있네요. 일단은, 오, 왜 이래, 이거. <laughs> 이건 불안불안하겠네, 잘못하면. 어우, 이거 너무 꽉 잡아서 미러가 안 보이네요, 이거. 야, 이거 타겠습니까, 이거? 일단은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우, 야, 시트 너무 빡빡하다. 뭐야, 이거. <laughs> 일단 타겠습니다, 지금. 야, 일단은, 400cc 치고는 쭉쭉 나가는 건 장난 아니네요, 이렇게. 파워맨은 엄청 괜찮고, 근데 진동이 조금 느껴지네요. 아, 두카티 진동이 그런 거보다는 잡진동이라 그럴까요? 이게, 아, 그 다음에 포지션이 좀 뭐라 그래야 될까요? 좀 위에 붕 떠 있는 것 같아요. 뭐 기본적으로 뭐, 아이고, 이게 참 이거 할 말이 없네 이거. 야, 일단은 이게 단기통이라 그러지. 어이구, 마치 놀이하는 데는 어우, 동네 마실용으로는 좋은 것 같습니다. 뭐 디자인은 뭐 무시할 수 없는 것 같고, 일단 기본적으로 파워맨이나 400cc에서 이제 하는 것은 괜찮은 것 같은데, 아, 이거 참, 이거 의외로 진동이 좀 심해요. 이 잡진동이라 그럴까요? 아, 이게 좀 두카티 느끼는 그런 거보다 KTM에서 그러나요? 아, 근데 뜨겁지가 않은 그건 좋네요. <laughs> 클러치도 엄청 가볍습니다.
이제 여기 이 도로에서 좌회전해서 돌라 그래가지고 제가 좌회전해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 한번. 브레이크도 잘 드네요. 의외로. 일단 한번 보세요. 한번 느낌. 조금 좀 싼 티가 나는 느낌은 들지만 그래도 의외로 괜찮은 것 같아요. 어우, 멋있네요. 뭐 이 시트가 좀 높은 게 단점이라서 이건데 제가 웬만큼 다리 안 되는 게 없는데 이것도 좀 빡빡하네요. 여기가 높네요. 여기가 좀 길어요. 여기 이제 물건 걸 수 있도록 이 플라스틱을 해놨네요. 좀 괜찮은데, 아, 뭐라, 이거. 엔진 파워는 괜찮은데 진동이 여기서 바로 여기 엉덩이로 진동이 내가 시트가 너무 딱딱한 것 같아요. 플라스틱이랑 같이 연결돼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고동소리라고 그럴까요? 고동소리가 계속 전달되네요. 뭐 어떻게 보면 단기통이라서 이게 하나의 이제 실린더 크지 않습니까? 어우씨, 멋있네. 보셨어요? 역시. <laughs> 단기통이라서 커서 그런 것도 있는데 이게 좀 그러네. 뭐 이런 것도 해놨네요. <laughs> 이 마감 처리가 조금 부족하네요. 근데 이게 90만원, 900만원이에요. 한국 일단 90만 엔. 아, 좀 비싸다면 비싸다 생각이 드네요. 파워랑 이런 포지션 자체는 이게 또 핸들바가 너무 직선이라서 좀 사람이 서서 가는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. 일단 그래 기본적인 기능 자체는 괜찮은 것 같아요. 클러치나 지금 스무스하게 나가시는 거 보이시죠? 기본적으로 이게 괜찮은 것 같은데. 그 다음에 프론트 포크도 PWL이라서 그런지 뭐 딱 너무 부드럽고 딱딱한 면도 있고 여러 가지 그 장단점이 다 있는 것 같네요. 그리고 일단 신호 받았습니다. 한번 또 한번 쭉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, 야, 와이고, 앞에 포르쉐가 있네, 911. 아, 근데 그래도 되게 괜찮네요. 재밌게 탈 수 있는 옵션 치고는 재밌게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이구, 아우, 아, 근데 조금 달리니까 차체가 조금 시트가 좀 높아서 그런지 차가 조금 흔들리는 감각이 좀 있네요. 뭐 이거 뭐 저도 뭐 이거 한 번에 이걸로 해가지고 알 수는 없는 거지만, 그래도 좀 타기는 엄청 괜찮은 것 같네요. 타이어가 블록 타이어인데도 밀리는 것도 없이 그냥 쭉쭉쭉쭉 잘 박히네요. 그냥 아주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재미있는 느낌 자체는 엄청 괜찮네요, 이게. 근데 조금 아쉬운 부분들은 이게 인도 제품이라서 그런지 KTM은 이제 인도에서 넘어가서 인도에서 생산되는 부품이 많아서 그런지 조금 마감 처리가 좀 그러네요. 이런 본드 칠이나 조금 디자인적으로 괜찮긴 괜찮은데 좀 싼 티가 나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해야 될까요, 이게? 그 다음에 좀 전부 다 곡선이 없고 이게 직선으로 딱딱 끊겨 있네요. 곡선이 있으면서도 직선을 이렇게 잘라놓은, 조각해 놓은 그런 느낌이에요. 예술 작품 같은 건 알겠는데, 아, 저쪽으로 가야 되겠네요. 조금 부족하는 부분도 있고 뭐 괜찮다고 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은데 조금 더 타봐야 되겠습니다. 이 타는 느낌은, 아, 이게 진동이 여기가 너무, 여기 진동이 너무 많아요. <laughs> 여기는 파워면에 있는 거는 괜찮은데, 아, 이게 막 그게 이게 진동이 좀 많이 너무 몸에 전달돼서 그게 조금 아쉽네요. 아이고, 여기 차 왜 이래 막혀. 아, 잠깐 저기 편의점에 세워서 한번 이제 전체적인 그런 디자인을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솔직히 이렇게 한 시간 뭐 이렇게 타가지고는 이걸 평가하기 뭐라 그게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그냥 제가 지금 감각적으로 느끼기에는 400cc급의 그런 파워랑 것랑 비교한다 그러면 이게 포지션이 위에 중간에 좀 떠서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이게 좀 괜찮긴 괜찮네요. 더 뭐라 그래야 할까요? 감각적으로 더 느껴진다 그래야 될까요? 높아서? 차체가 좀 낮으면, 좀 수그리면 좀 덜 느껴지는데 속도가, 이 녀석은 차체가 높아서 그런지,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 속도감이 더 많이 느껴져요. 오, 저런 오토바이 있네요. 야, 여기 달리기, 이제 파워맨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, 어우, 진짜 이거 무시할 수 없는 만큼 강하네요. 이게 툭툭툭 치고 나와, 진짜. 괜찮은 것 같네요, 근데. 달리는 거에서. 이 진동이나, Response도 괜찮은 것 같고, 진동만 여기가 좀 너무 많이 전달되네요. 여기 뭐 스펀지 하나 깔고 싶다. 뭘 하나 깔고 이러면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달리는 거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 없네요. 모드 체인지 한번 해볼까요? 모드 체인지 안 되네. 우와. 이게 쭉쭉쭉 나가는 거는 어우, 브레이크도 엄청 잘 되네요. 야, 씨. 의외로 이런 게 괜찮네요. 딴 걸 떠난 걸 떠나서 브레이크나 쭉쭉 치고 나가는 거는 어우, 400cc가 이렇게 잘 치고 나갈 줄 아나요 정도로 괜찮은데요? 아유, 싫어요. 어우, 뒷브레이크도 엄청 잘 잡히고 앞에는 어우, 앞에 바로바로 꽂히네요. 바로바로 꽂혀. 오, 강아지다. 안녕. 이 타는 필링, 아니, 타는 느낌 자체는 뭐 두말할 거 없네요. 이거 딱 그냥 어우, 멋있다는 그런 느낌. 여기서 한번 볼까요? 한번? 그러면 한번 세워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 너무 그러나? 저기 하스크바인데. 아, 좀 그러네요. 제가 조금만 돌아가서 딴 데에서 한번 사진 좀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이게 뭐라 그럴까요? 느낌은 좋은데 조금 더 타고 이게 뭐라 그럴까요? 이게 좀 빨리 달려야 돼, 달려야 돼. 나는 <laughs> 나 더 잘 달릴 수 있어. 좀 봐줘. 막 이런 느낌이에요, 이 녀석은. 아, 그래서 그런지 이게 생각외로 괜찮네요, 이게. 어디 한번 공터 같은 거 저쪽이 좋나? 아, 오,